할렐루야. 또 새로운 한 주 하나님 허락해 주셨습니다. 또 우리 하나엘교회는 유치부 또 초등부 학생부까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또 성경학교와 수련을 잘 마친 것 감사하고 또 섬겨주시고 수고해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17장 13절에서 23절인데요. 14절 한 구절 말씀 읽습니다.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를 조상들의 몫같이 하여. 오늘은 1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다. 예, 오늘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성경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듯이 오늘 이 시대는 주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또 여러분이 직접 성경 말씀을 읽을 때 그 묵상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들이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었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목을 곧게 하여 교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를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어떻게 했느냐 하면 바로 두 송아지 형상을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 바알 신상을 만들고 또 하늘의 일월 성신을 만들고 그 앞에 또 절을 하고 또 심지어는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고 바로 이 몰렉신에게 아들을 자녀를 바치는 그런 악행을 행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을 아주 경노하게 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제거하시고 유다는 하나님의 언약을 하셨기 때문에 제거는 하지 않으시고 남겨 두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징계를 했죠. 그래서 결국 오늘 17절에 보면 마지막 절 23절에 보면 바로 앗수르에게 이스라엘이 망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스라엘이 이렇게 망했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당했습니까? 왜 망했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를 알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지도자가 잘못했기 때문이에요. 이 지도자의 제약이 영적 공동체를 망하게 하는 1등 공신이 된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의 그 왕 중에 여로보암 왕, 이 여로보암 왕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스라엘로 하여금 우상을 섬기는 길을 열어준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쨌든 이 여로보암의 뒤를 따르는 왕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여러분, 영적 지도자가 중요합니다. 다윗과 같은 그 믿음의 지도자가 나왔을 때는 이스라엘 공동체가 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섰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 지도자인 저부터 또 저희 교회 모든 직분자들, 특히 목자들, 교사들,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는 이유가 우리가 본을 보일 때 우리 때문에 다른 사람이 믿음의 영향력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적 지도자는요, 영광스러운 일이죠. 그러나 책임과 부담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영적 지도자도 또 잘못했고, 두 번째가 뭐냐면 이스라엘 전체가 다 이 영적인 싸움에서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우상과 이방 관습을 따르고 허망한 것을 따랐다고 했습니다. 왜 이스라엘이 이런 영적으로 실패했을까요? 악한 영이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 우상을 왜 이렇게 섬기고 그들이 왜 허망한 것에 관심을 두고, 바로 이 악한 영들이 이스라엘에게 역사를 했는데 이 영적 싸움도 만만치 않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영적인 것은요, 내가 가만히 있으면 성장하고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와 함께 싸워야 됩니다. 내가 늘 영성을 위해서 노력하지 않으면 얼마나 이 세상은 세속화되기가 쉽습니까? 오늘날 이 세상은요, 그냥 세상의 물결이 그냥 가만히 놔둬도 그냥 파도처럼 또 물결처럼 떠내려가게 돼 있다니까요. 그래서 내가 막 힘을 가지고 영적인 헤엄을 치지 아니하면 그냥 떠밀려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런 부분에 실패했다는 거죠. 왜 오늘도 우리는 이렇게 제가 하나님의 묵상톡을 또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증거하고, 또 우리 성도님들은 왜 말씀을 매일 듣고 이 말씀대로 또 살리고 노력하고 또 기도하고 영적인 경건의 삶을 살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그렇게 해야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은 안타깝게도 이런 부분에 실패했기 때문에 영적 지도자도 실패하고 이스라엘도 실패하고, 그래서 결국은 안타깝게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당하는 그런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는 그런 안타까운 결과가 되었죠. 우리 하나님 오래 참으십니다. 심판을 쉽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인내의 임계점을 넘어버리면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목이 곧은 백성 되지 말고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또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하나님의 심판, 징계를 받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묵상톡 1분 기도. 오늘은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 부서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하나엘교회 담임 목사님을 보내주시고 세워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으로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잘 이해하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가는 목사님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목회를 할 수 있도록 성령과 능력을 더해주시고 성령님과 늘 동행함으로써 주님을 닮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함께 협력하는 부교역자들의 가정도 축복하여 주시고 한마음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헌신할 때에 아름다운 선을 이루게 하옵소서. 은혜의 하나님, 하나엘교회 각 부서의 부서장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은혜로 각자의 은사로 주의 일을 할 때 모든 수고와 헌신을 보시고 주님이 주신 복을 내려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